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밀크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밀크가 지금 며칠 동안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 한번 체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거 하나 체크해보고 다음 흐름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강하게 급등을 치고 나서 눌림이 나오고 있는 형상이에요. 근데 뭐 물론 지금 비트랑 알트 시장이 좋지는 않습니다. 종목들이 우후죽순 하락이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영향이 없다라고까지는 보긴 어려워요. 사실 뭐 시장이 안 좋은 것까지는. 근데 솔직하게 말해서 시장이 안 좋은 것도 뭐 물론 있었지만 얘는 시장이 좋았어도 눌림은 나왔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상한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전혀 이상한 게 없는 상황이다. 단순하게 시장 떨어져서 더 갈 게 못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얘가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 자리였는데 거기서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냥 같이 겹쳐져 가지고 더 떨어지고 있는 형상이다 정도로만 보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이거 올라오는 거 되게 그림 좋았어요. 좋아요 아직도. 그리고 하락 흐름 완벽하게 돌파각 만들어 버리면서 직전에 있었던 매물 구간 다 잡아먹고 돌파까지 나온 거기 때문에 흐름을 다 뒤바꿔 놨습니다. 직전에 있었던 중요 구간까지 터치를 해줬고 다 바꿨어요. 그림 좋다니까요. 근데 바꿀 때 얼마나 힘이 많이 들어가겠어요. 이런 중요 자리들을 넘어가야 되는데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움직임이 어떻게 된 거예요? 떨어지면서 쉬어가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거죠. 쉬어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 여기서 그러니까 에너지를 썼으면 쉰다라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 직장을 다니실 수도 있고 뭐 자영업을 하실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하시겠지만은 여러분들 24시간, 48시간, 72시간 안 쉬고 일할 수 있나요? 없죠. 이 지구상엔 그런 건 없어요. 하물며 기계도 계속 돌리면 과열돼서 터져요. 맞죠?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뭐 해야 돼? 쉬면서 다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여기서 시장이 안 좋아, 타이밍 좋게도 안 좋았기 때문에 오히려 어차피 쉬었어야 되는데 시장도 안 좋아? 에이, 뭐 그러면 휴가 내지 뭐. 그러니까 아, 요즘 몸 상태도 안 좋았고 아, 어제 일도 너무 열심히 해서 머리도 아픈데 마침 공휴일이네? 약간 이런 느낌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약간 쉬어주고 있는 움직임이 당연한 움직임이라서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실 게 단 한 개도 없다. 그래서 막 이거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막 실망하고 계시고 너무 두려워하고 계시고 이럴 필요 전혀 없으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가 관건인데, 보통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주게 되면 이런 장대 양봉은 한 반절 정도까지 보통 하락이 나와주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반절 정도까지 지금 하락이 나올 걸로 보고 있고, 어차피 반절이자 직전에 중요 자리가 여기들이었잖아요. 단기적으로 여기 돌파하면서 힘을 쓴 거니까. 그래서 요 정도까지 거의 다 온 상황이다라고 보여서 얘는 요 근처 있죠. 한 450원 내외 정도 근처에서 아마 다시 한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반등 그림 만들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 나오는 것만 좀 잘 체크하고 계시다가 나와주면은 그때부터는 오히려 뭐예요? 신규로 또 공략할 수 있는 진입 타점으로도 볼 수 있고 다시 힘을 몰아붙여주면서 끌어올릴 수 있는 지점이 될 수가 있다라고 판단하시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 어차피 지금 크게 봤어도 박스권 정도로 이어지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지금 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서, 그래서 여기 눌러줬다가 여기 자리 잡고 다시 반등 쳐줄 때 이런 지점에서 이 그림들을 만들어주기 시작을 하면은 여기만 안 뚫리면 되거든요. 결국에는 어차피 지금 잡아놓은 저점이 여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흐름은 얼마든지 만들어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눌러주는 거 전혀 겁먹지 마시고요. 그냥 겁을 먹지 마시고 눌러줬다가 분명히 양봉 하나 길다란 걸 만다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이중바닥이라든가 뭐 삼중바닥 아니면 뭐 박스권형 이런 종가 돌파형 패턴이 나와주면 그때는 공격적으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쉬어준 거기 때문에. 그러고 올라오면 어디까지 가겠어요? 박스권이니까 하단에서 자리 잡았으니까 어떻게 보내요? 윗라인까지 보내려고 하는 게 기본 성질이에요. 박스권은 원래 이렇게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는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공략 타점 잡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등 나오면 한 600원부터 700원 정도 사이 구간까지 먹을 자리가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한 50% 플러스 50% 정도 이상 파동 정도는 먹을 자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요 정도 구간에서부터 잘 지켜보시는 게 좋을 거고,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는 좀 하고 계셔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 올라갈 때 보면은 여기가 지금 장대 양봉이 되게 잘 터지는 자리거든요. 여기서 거래량 터지면서 다 여기서 터지는 거예요. 근데 장대 양봉은 원래 터진 자리에서 또 터지고 터진 자리에서 또 터져요. 이게 사람들이 몰리던 데에 또 몰리려는 성향 때문에 그래요. 단적인 예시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는 닭갈비 골목 뭐 이런 데라고 해봅시다. 닭갈비가 생각이 나네요. 이 춘천 닭갈비 골목을 처음 가봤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뭐 한 번도 와본 적도 없고 뭐 잘 몰라요. 요즘 인터넷 쳐본다라고 해도 광고도 워낙 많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가 진짜 맛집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판단하면 돼요? 골목에 가가지고 A, B, C, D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A 집엔 파리만 날려요. B 집에는 그냥 안에 사람만 있어요. 이 C 집에는 막 바깥에 줄까지 서 있어요. 뭐 D 집에도 파리만 날려요. 어디 가고 싶어요? 아, C집에 사람이 많이 몰려있으니까 여기가 맛집인가 보구나 이러고 여기 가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몰리려면서 또 몰리는 경향이 이거랑 똑같은 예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눌렀다가 반등 나올 때 여기는 계속 사람들이 몰렸었던 자리고 계속해서 뭐가 있나 보다라고 판단되는 자리라서 또 끌어올릴 때 강한 장대 양봉으로 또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눌림은 거의 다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더 나오는 거 보시고 안정화됐을 때 공략 타점 잡으시면 되고, 박스권이기 때문에 상단 라인까지는 도달 가능성이 높은데 아마 장대 양봉을 한번 더 쳐주면서 움직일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6, 700원 정도 사이 구간 1차 목표가 잡고 분할 익절 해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본전에다 걸어두고 만약에 넘어갈 수 있다라 그러면 이 자리를, 그럼 큰 파동이 이제 넘어가는 자리로 바뀌기 때문에 이 정도 파동값은 넘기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넘어가면은 대략적으로 1,400원 정도 구간까지 2차 목표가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6, 700원 1차 목표가 분할 익절, 나머지 본전에다 걸고 추가로 터져주면 1,400원까지 전량 익절, 요런 관점으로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돼서 요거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1차적으로 여기까지 해서 설명드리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부분들 이거 눌렀다가 요런 게 나와주면은 이제 진입 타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갑작스럽게 뭐 시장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이탈이 나면서 손절해야 되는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갑자기 장대 양봉 터지면서 목표가 도달하는 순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고, 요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같이 정보 교류를 좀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은 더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왜냐면 또 알림방은 아무래도 영상과는 다르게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 측면에서 효율이 좋거든요. 그래서 같이 병행하시면서 영상이랑 들어오셔서 보시면 도움이 더 많이 되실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좀 체크하면서 같이 한번 말씀드리고 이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